대법원 이천이십 년 이월 육일 선고 이천십구 다 이이삼칠이삼 판결입니다.
소장의 일부 청구라는 제목하에 소송의 진행 경과에 따라 장차 청구 금액을 확장할 뜻을 표시하면서 우선 이백만 원 및 이에 대한 지연 손해금만을 청구하였으나 당해 소송이 종료될 때까지 실제로 청구 금액을 확장하지 않았다. 나머지 부분에 대하여 시효 중단의 효력이 발생하는가? 당해 소송이 종료된 때부터 유월 내에 민법 제백칠십사 조에서 정한 조치를 취함으로써 나머지 부분에 대한 소멸시효를 중단시킬 수 있다.
일부 청구를 하였을 때 여러가지 쟁점이 있는데 이 경우는 시효 중단에 관한 것입니다. 소를 제기하면 시효가 중단되는 건데 재판상 청구로 이 경우에는 일부 청구를 한 경우이기 때문에 잔부분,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시효 중단이 있게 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이 원심 판결 이유와 기록에 의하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다. 가 원고는 피고가 시행한 공익사업으로 인해 주거용 건축물을 제공함에 따라 이주대책의 일환으로 아파트를 분양받게 되었고 이천팔 십 삼십일까지 분양대금을 완납하였다. 나 원고는 아파트 분양대금에 생활기본시설 설치비용이 포함되어 있어 사업시행자인 피고가 부당이득금을 반환할 의무가 있다고 주장하면서 이천십삼 칠 삼십 피고를 상대로 이 사건 선행소송을 제기하였다. 다 이 사건 선행소송의 소장에는 일부 청구라는 제목 하에 원고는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권이 있다고 할 것이나 정확한 금액은 추후 피고로부터 생활기본시설 관련 자료를 받아 계산하도록 하고 우선 이 중 일부인 이백만 원에 대하여만 청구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기재되어 있다. 라 원고는 이 사건 선행소송이 종료될 때까지 청구금액을 확장하지 아니하였고 법원은 이천십육 십 십이 피고는 원고에게 이백만 원 및 이에 대한 지연손해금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선고하였다. 위 판결은 이천십육 십일 팔 확정되었다. 마 원고는 이천십칠 오십팔 이 사건 소송을 제기하였는데 이 사건 선행소송에서 인정된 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 천팔백팔십만 팔천이백사십삼 원 및 이에 대한 지연손해금을 청구하고 있다. 바 원고의 피고에 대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은 금전의 지급을 목적으로 하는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권리로서 소멸시효기간이 오 년이다.
후에 잔부 청구에 대한 시효 중단이 문제된 사안입니다.
우리가 일부 청구 후에 잔부 청구에 대한 관계는 소송물이 무엇인가, 즉 일부 청구한 그 것만이 소송물이고 잔부 청구는 별도의 소송물인가 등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일부 청구 후에 잔부 청구가 중복 제소의 문제에 걸리는지, 일부 청구 후에 잔부 청구가 기판력에 걸리는지가 다 연결되는 쟁점이었습니다. 현재 소송물 관련해서 판례 학설의 입장은 명시적 일부 청구 긍정설입니다. 즉 일부 청구 그 자체가 하나의 소송물이고 잔부 청구는 별개의 소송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판례는 이를 전제로 잔부 청구가 일부 청구에 대한 재판상 청구로서 시효 중단 효과, 잔부 청구에까지도 미치는지 여부에 대한 그러한 판례입니다. 그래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이천이십 년 판례에 앞서서 일부 청구와 잔부 청구에 대한 시효 중단에 있어서 종전 판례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칠십오 년 판례입니다. 일부 청구에 대해서 잔부 부분 청구는 시효 중단에 있어서 그 처음에 일부에 청구한 부분에만 시효 중단의 효력이 발생하고 나머지 부분에는 발생하지 않는다. 즉 일부분 청구하고 나머지 잔부 청구는 이제 나중에 청구한다든지 할 생각이었겠죠. 이러한 일부 청구는 뭐 인지대라든지의 소송비용 문제라든지 또는 처음부터 금액을 확정할 수 없다든지 하는 경우에 나타나는데, 하여튼 그 일부에 대한 일부에 대한 청구만의 시효 중단이 있고 이 잔부 부분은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다. 우리가 앞에서 소송물에 관해서 명시적 일부 청구 긍정설 등을 이야기했는데 그 일부 청구한 부분에만 소송물로 보는 상황에서 그 재판상 청구는 그 일부에 있어서 재판상 청구로 시효 중단의 효력이 있기 때문에 잔부 부분에 대해서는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다라는 게 칠십오 년 판례입니다.
이를 전제로 구십이 년 판례를 보면 조금 더 완화돼서 이렇게 판례가 밝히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 대법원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십일 선고 구십일 사삼육구 판결, 또한 구십이 년 십이월 팔일 선고 구십이 이구구이사 판결 등은 신체 훼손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 사건에서 그 어느 정도 특수성이 있지요. 나중에 신체 감정 결과에 따라서 이제 손해배상액이 정해지기 때문에 처음에는 일단 사천만 원을 청구하였다가 나중에 청구 금액을 칠천만 원으로 확장하는 뭐 이런.
즉 소장에서 청구의 대상으로 삼은 채권 중 일부만을 청구하면서 처음에는 예컨대 손해배상 금액이 확정할 수 없다든지의 여러가지 상황 때문에 소송의 진행 경과에 따라 장차 청구 금액을 확장할 뜻을 표시하고 당해 소송이 종료될 때까지 실제로 청구 금액을 확장한다면 소제기 당시부터 채권 전부에 대해서 판결을 구한 것으로 해석되므로 이러한 경우에는 소제기 당시부터 채권 전부, 이 잔부 부분을 포함한 전부가 재판상 청구로 인해서 시효 중단의 효력이 발생한다 라고 보았습니다. 즉 칠십오 년은 단순히 잔부 부분에 대해서는 시효 중단 효력이 없다라고 하다가 구십이 년 판례에서는 장차 청구 금액을 확장할 뜻을 표시하고 실제 청구 금액을 확장한 경우, 청구 금액을 확장하면 시효가 중단, 잔부 부분까지 중단됐다가 확장하면서 이제 시효의 완성이 안 되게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그렇게 완화해서 시효 중단의 문제를 처리했는데, 이번 이천이십 년 판례는 도중에 청구 금액을 실제 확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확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잔부 부분에 대한 시효 중단이 문제가 됐던 거고 했던 사안입니다.
청구 금액을 실제로는 확장하지 않은 그런 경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에 확장했다면 시효 중단 효력이 발생하겠지만 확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시효중단 효력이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소송이 종료된 때로부터, 즉 처음에 일부분 청구한 그 소송이 그대로 종료한 때로부터 잔부분에 대해서는 최고로서 민법 백칠십사 조의 최고로서의 효력을 인정함으로써 만약에 소송 종료된 때로부터 유월 이내에 최고의 효력이 유월 이내에 그 시효 중단 조치를 취하면 시효가 중단되는데, 이 경우에는 실제 유월 내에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즉 예컨대 유월 내에 잔부 부분에 대해서 청구를, 재판상 청구를 하였다면 시효 중단됐었을 텐데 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월 내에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잔부 부분에 대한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고 본 사안입니다. 사안에서 소장에서 청구의 대상으로 삼은 채권 중 일부만을 청구하면서 소송 진행 경과에 따라서 장차 청구 금액을 확장할 뜻을 표시하고 소제기 당시부터 채권 전부에 대해서 재판상 청구로 인한 시효중단 효력이 발생한다까지는 좋은데, 이 경우에 있어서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 의사표명을 최고라고 보면서 이 최고의 효력이 소송 종료까지 이렇게 지속된다고 본 점에 대해서는 혹시 최고는 일정한 행위를 할 것을 상대방에게 요구하는 일방적 의사의 통지인데, 그것을 소송 종료 시까지, 즉 애초에 장차 청구 취지를 확장하겠다고 한 이것을 최고로 봐서 소송 종료 단계까지 이 최고의 효력이 지속된다고 본 것은 본래 민법에서의 최고라는 행위에 어울리지 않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판례는 소송 고지에서 이천구 년도 판례에서도 소송 고지로 인한 최고에 대해서 당해 소송이 계속 중인 동안 최고에 의해 권리를 행사하고 있는 상태가 지속되는 것으로 보아 당해 소송이 종료된 때로부터 유월 내에 민법 백칠십사 조에 의한 시효중단 조치를 취하면 시효가 중단된다. 즉 소송고지의 시효 중단에 있어서 최고의 취지로서는 봐줬고, 그 최고가 소송고지에 의한 그 해당 소송이 진행 도중에는 계속 지속된다라고 마찬가지로 그러한 법리를 펼친 것을 이번 이천 년 판례에서도 그 법리에 따라서 이 판시가 나왔는데, 제 생각으로는 최고로 보는 것까지 그렇더라도 크게 왜 해당 소송 종료 시까지 유지 계속된다고 보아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는 약간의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